스터닝밸류 리서치 씨피시스템 리포트입니다. 투자 의견은 제시하지 않습니다. 씨피시스템 글로벌 일 위 기술력의 K로봇 수혜주. 로봇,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등 빠질 수 없는 대체 불가 기술. 압도적인 기술력을 기반한 경쟁 우위. 협동로봇 국내 일 위, 고하중 글로벌 일 위 기업의 기대감. 협동로봇 분야 전세계 마흔다섯 개국에 진출. 첫째, 로봇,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등 빠질 수 없는 대체 불가 기술. 동사는 삼십삼 년간 축적된 압출, 사출 가공 기술을 바탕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자동차, 조선, 철도, 로봇 등 다양한 산업군의 제품을 공급하는 산업용 전선 보호 솔루션 전문 기업이다. 케이블 보호용 케이블 체인, flexible tube, 로보웨이, 로보킷, 커넥터 등 다양한 케이블 보호 장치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자체 개발하고 전 제품을 국산화하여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다. 둘째, 독보적인 기술력을 기반한 경쟁 우위. 케이블 보호 장비 산업은 플라스틱 소재의 발전과 함께 고강도, 고내열, 고내마모성, 전기 절연성이 뛰어난 합성 플라스틱 제품으로 진화하였으며 기존 기계 발전소 철도뿐만이 아닌 로봇 반도체, 이차전지 등 첨단 산업군까지 다양한 분야로 확대 적응하고 있다. 이 중에서도 최근 가장 집중하고 있는 클린룸 환경에 최적화된 초저분진 케이블 체인과 산업용 로봇의 움직임에 최적화된 로보웨이 시스템과 로봇의 원활한 구동과 내구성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 솔루션인 로보킷이 각광받고 있다. 핵심 제품으로는 지클린 체인, 세계 최초로 케이블을 삽입한 상태에서 아이피에이 클래스 일 등급을 받은 제품으로 고청정도 환경을 필요로 하는 첨단 제조 공정에 적합하다. 또한 로보웨이 시스템은 고속, 반복 구동되는 로봇에 적용되고 케이블 로봇의 동작 중에 바닥에 끌리거나 꺾이는 현상을 방지하여 단선 사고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고 자동차 업계와 이차전지 업계를 중심으로 품질을 인정받고 있다. 로보킷 역시 로봇의 회전 및 굴곡 운동 시 내부에 배치된 케이블이 뒤엉키거나 파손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며 고탄성 소재와 정밀 설계를 통해 수백만 회의 반복 동작에도 견디는 내구성을 제공하고 경량화된 기술을 통해 시장 경쟁에서의 우위를 유지 중이다. 셋째, 협동로봇 국내 일 위, 고하중 글로벌 일 위 기업의 기대감. 동사는 국내 협동로봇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유지 중이며 특히 고하중 이십 킬로그램 이상 협동로봇 분야에서는 글로벌 일 위 성과를 내고 있다. 협동로봇은 제조 현장에서 팔레타이징, 물류, 용접 등 활용 범위가 확대되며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고하중 협동 로봇의 경우 대형 작업물 대응이 많아 전력, 신호 전달 안정성과 반복 구동 내구성이 핵심 요소로 꼽히며 이에 따라 케이블 보호 솔루션의 중요성도 커지는 추세이다. 최근 레인보우로보틱스 등의 전력 및 통신 케이블 보호 솔루션 로봇 키트을 공급함으로써 협동 로봇 환경에 최적화된 솔루션 적용이 첨단 산업 현장에 확장할 수 있는 레퍼런스를 확보했다. 넷째, 협동 로봇 분야 전 세계 마흔다섯 개국에 진출. 동사는 협동 로봇 분야에서 전 세계 마흔다섯 개국에 진출해 있으며 백 개 이상 국가를 아우르는 딜러 네트워크를 통해 해외 판매 및 서비스 제공하고 있다. 이를 기반으로 별도 대규모 해외 마케팅 부담이 낮으면서 글로벌 현장 레퍼런스를 확보하고 해외 시장 내 공급 기회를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로봇 산업이 협동 로봇을 넘어 지능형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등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 현장 가동 안정성을 뒷받침하는 부품, 솔루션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전망이다. 동사는 국내외 성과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동사의 기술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글로벌 로봇 산업 내 사업 기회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간다는 전략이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